내일 엠씨.
안녕하십니까.
내일 음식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내일 엠씨.
뭐라고?
내일 엠씨.
내일 엠씨가 뭐야?
내일의 엠씨.
내일 엠씨?
음, 회식 자리 엠씨.
왜 내가 엠씨야?
털재석. 유일한 인싸더라고.
이써님 인사할 틈도 없이 가버리셨네?
어, 인사 안 했어?
어, 나가시길래 어, 밖에 있다가 나오실 때 인사해야지?
서로 저- 만난 적이 없나?
아직 없지. 나 이썸님 하는 날 내가 생방인 게 오늘 처음일걸?
아, 아.
근데 쿵 하고 가시길래 그걸 붙잡고 인사하기도 좀.
난 아이 성향이라 어, 게스트들끼리 잘 좀 화합할 수 있게 내일.
형 우리, 형 우리 엔사세 아이엔에프제이 둘이 하고 있는 거 잊었어?
지금 넘버 투잖아, 그지? 응? 아니야, 이엔에프제이야. 맨날 아이엔에프제이로 써있어.
넉살이가 엠씨하면 잘 거든. 넉살 잘하지 않을까?
거기 하면 너무 쌍스러워지니까.
그게 재미잖아. 넉살이 엠씨하면 너무 형을 패.
넉살은, 넉살은 폭주하더라고. <laughs>
자율주행인데 급발진만 해. <laughs>
음.
미친 테슬라 같아 약간.
근데 그게 너무, 너무 웃겨.
깔깔이가 딱이야.
아예 넉살이, 넉살이 진행을 하면 너무 형만 죽어라 패니까 모두가 즐거워.
엠씨 안 돼. 음. 촉법 래퍼.
그러니까 한국이 법치주의 국가라 다행이라 생각을 했지.
법보다 주먹이 가까운 세상인데 말이야. 아까 와, 일찍 왔지? 주차할 때 내 앞에서 알짱거렸지?
아, 형, 그 차가 형 차구나.
음. 어, 아, 딱 주차하려고 그랬는데 앞을 딱 막고 있어가지고 어떤, 어떤 놈이야?
어, 누가 내 뒤를 바짝 붙어줘. 왜 이렇게 붙어서 오지 이 차는? 아니 들어가는데
봤더니 갑자기 내려가지고 이러면서 가더라고. 어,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아니 에스비에스 아, 배고파가지고 먹으려고.
아, 밥 먹으러 간 거야?
근데 어떤 차가 에스비에스 들어오는데 거의 막 붙어서 와. 무슨 산책하는 개들처럼 이렇게 딱 붙어서 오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예의 없이 붙어서 오지 이 차는 이러고 있었는데 형이었어.
아니, 그게 아니라 보통, 보통 여기 에스비에스 딱 들어올 때 이 차선에 있는 차는 우회전으로 가거든, 홈플 쪽으로.
응. 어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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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거의 구십 퍼센트가 글로 가는데 어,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.
내가 직진하니까 맞아.
가리고.
그래서 내 뒷차 보고 어, 왜 이쪽으로 오지?
그래가지고
보통 우회전하는데?
왜 가리지? 그래가지고 봤더니 에스비에스 들어가더라고.
아, 그 차가 형 차였구나.
음.
오십육 분이어가지고.
갈까요?
알겠다. 여러분 꽉 잡으세요.
자, 여러분들 잠시 뵙겠습니다.
하...
맞아, 내가 주차할 때 형 차를 막았어 앞에서.
그러니까 집, 집 정리하다 보니까 막 새 신발이 나오더라고.
왔다 갔다 하는 걸 막고 있었어.
손흥민 행사할 때 봤던 신, 신었던 신발이.
어, 예쁘다 야. 신발 좀 작아 보이는데.
안 작아.
안 작아?
음, 그저께 컸던
지금 꺼졌어? 아니요.
맛있죠?
할 말이 있는데, 오빠한테.
뭐가 있다고?
끄겠습니다. 잠시만요.
아.
가시죠.